해주셔서 앞으로 자주 뵙고 말씀드리면 좋겠고, 그 디지털 literacy는 세 분이 공통적으로 토론에서 의견을 주셨는데, 그 남궁은하 교수님 말씀대로 이제 지역적 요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저희가 디지털 literacy 그 데이터 플랫폼을 만들고 있고 매년 플랫폼 분석을 해보면 지역도 중요하지만 소득이나 교육이나 그리고 이제 접해본 노출 정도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지역에 대한 고려를 하지만 지역만 고려를 하면 안 된다. 특히 서울도 25개 구 중에 5개가 20%가 넘었어요. 그러니까 도봉이나 강서구 이런 곳은 20%가 넘었거든요. 그래서 저희 이제 경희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도봉이나 전북 태안, 충남 태안, 그리고 광주, 부산 이런 식으로 거점 센터를 만들어서 거기에서 디지털 literacy를 높이는 그런 이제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는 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디지털 literacy에 대한 위험 요인 그리고 중재 프로그램 이 부분은 뭐 끊임없이 노력해야 될 거라 같이 논의했으면 좋겠고, 짧게 그 남궁은하 교수님 그 전문 특히 개발 등에 대한 전문 인력은 우리가 정말 미래 세대를 위해서 새로운 그 컨텐츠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이 노화라고 하는 거는 혼자서 우리가 노인을 위한 것만은 아니거든요. 모든 세대를 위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게 개발자는 청년, 중장년들의 새로운 일자리로, 그리고 그 수혜는 노인과 가족들 돌봄 인력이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그런 matchmaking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최주석 박사님 말씀해 주신 그 우리나라가 그 first mover가 될 수 있다. 이 부분은 정말 그렇습니다. 뭐 제약이나 의료기기는 우리가 늘 그 따라가는 입장이지만 이 부분은 4차 산업혁명 이후에 생겼기 때문에 분명히 중요한 내용이 됩니다. 그리고 최보미 박사님 말씀 주신 그 비용의 문제는 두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하나는 전체 투입 대비 그 부가가치, 그 BC 분석에 따르면 한 1.2 정도 된다고 저희가 에타에서 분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효율이 굉장히 높다는 건데 그게 더 높아질 수 있는 상황이고요. 그다음에 개인적 비용 문제는 구매를 하지는 않습니다. 대출을 하거나 민간 보험이나 혹은 그 전체 보험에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이건 이제 어떻게라는 방법으로 다양한 정책 그리고 시장이 만들어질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
죄송합니다. 시간 지금 밖에서 기다리고 있다 그래서 우리 김양석 교수님 간단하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발과 비자발 퇴직을 좀 구분해서 연구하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도와 관련해서는 법도 중요하지만 노인청, 저희가 이제 이민청 만든다는 얘기도 있는데 이제 노인청을 좀 만드는 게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마지막 노인청 저도 굉장히 동의하는 부분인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장시간 이렇게 앉아서 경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를 드리고 먼 길 오셔서 이렇게 축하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예.